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부동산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과천 시민에게만 이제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푸르지오라비엔오와 르센토 데시앙 이렇게 두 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시세 차익이 6억 가량 되는 걸로 지금 예정이 돼 있대요. 대상은 과천 시민만 가능한 걸로. 푸르지오라비엔오의 이제 간략한 지도고요. 이제 고정 댓글에 이 관련 블로그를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출처를. 그래서 좀 더 꼼꼼히 읽고 싶으신 분은 그 고정 댓글 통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르센토 데시앙 위치 보이시죠? 예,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4월 10일에 뉴스도 떴어요. 당첨되면 6억을 버는 줍줍 청약이다. 네, 이제 청약 간단표인데요. 과천 푸르지오 리비에노는 한 세대에 지금 남아있고 과천 시민이어야 되며 무주택 세대주여야 된다. 조건은 신혼부부 특별공급 또는 일반 공급이고요. 과천 르센토 데시앙 1세대는 과천 시민이어야 되며 무주택 세대주 그리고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과천 푸르지오라비엔오 청약 간단 정보를 말씀드릴게요. 2021년 11월에 이미 입주가 시작이 되었어요. 현 시세는 14억에서 25억이고요. 분양가는 7억 7천만 원에서 7억 9천만 원 수준 예상돼요. 계약금이나 재당첨 제한은 이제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청약 홈페이지는 이 화면 하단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놓은 블로그를 통해서 또 이제 그 블로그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신 다음에 하단 부분에 청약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글로 들어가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천 르센토 데시앙 청약 간단 정보예요. 2023년 4월에 이미 입주가 시작됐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 1세대라고 합니다. 현 시세는 14억에서 25억이고요. 분양가는 7억 7천만 원에서 7억 9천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계약금과 재당첨 제한 등등은 실제 이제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중요한 건 일정이겠죠. 2024년 4월 18일 모집 공고가 예상이 되는 거고요. 4월 23일부터 24일까지는 청약 모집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청약홈 가셔서 이제 수시로 들어가시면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청약홈 주소도 있고요. 이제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은 걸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